자, 이번 시간에는 저번 시간에 이어서 송나라 계속 할 건데 남송 시대를 할 건데요. 아, 남송의 수립과 멸망을 보면요, 이제 금의 침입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데, 어, 수업 시간에 쌤 지도를 한번 그려주겠지만, 여기 요렇게 요 나라가 존재했고, 여기 금나라가 존재했고, 송나라가 존재를 했어요. 그래서 송나라가 금나라와 연합을 해서 요를 치기로 결정을 합니다. 그래서 금나라와 송나라 동시에 요를 쳐들어갔는데, 송은 요 땅으로 한 발자국도 못 들어가는 걸 반면에 금은 요를 치고 송의 경계까지 옵니다. 그렇게 보니까 송나라가 정말 아무런 군사력도 없고 힘이 약한 걸 금이 체크했어요. 그래서 금이 송나라의 카이펑, 수도 카이펑을 함락하는, 요걸 뒤에 가서 배우겠지만 정강의 변이라고 해요. 이 정강의 변 이후에 여기 정강의 변 보이죠? 이 정강의 변 이후에 송나라가 카이펑에서 수도를 임안으로 옮깁니다. 임안으로 천도하는 걸 그때부터 남송이라 하고요. 요때부터 더 본격적으로, 그 전부터 강남 개발은 되고 있었지만 더 본격적으로 강남 개발이 일어나게 되고, 이 남송은 원에게 멸망당합니다. 자, 그럼 강남 개발에 대해서 한번 보면요. 강남의 경제력이 어, 송대 가면 이미 화북을 능가하기 시작하고요. 도시도 번영합니다. 이제 주로 이제 강남 지방의 토지 개발인데, 강남 지방의 토지 개발이란 건 물을 빼는 작업이에요. 이때 쓰여졌던 농기구가 용골차인데요. 그 교과서 보면 나오는데 물레방아처럼 생긴 건데 얘를 굴려서 여기 있는 물을 바깥으로 빼내는 작업. 요게 용골차입니다. 그리고 모내기법이 보편화되고, 이제 참파벼라는 게 뭐냐 하면 이제 동남아시아 쪽의 종인데 이게 빨리 자라요. 그래서 이걸 통해서 생산력이 증가되게 되고, 창장강 하류 지역이 최대 곡창지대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 다음 지주전호제가 확산됩니다. 이제 그 전에 이제 귀족들이 노예를 동원해서 농장을 운영하는 형태가 아니라, 장원을 운영하는 형태가 아니라 지주와 농민을 데리고 와서 전호로 삼아서 하는 지주전호제 형태가 확산이 되고요. 강남 지방이 화북 지방보다 인구가 많아집니다. 그 송대 놀라운 건요, 요때 석탄이 보편화돼요. 석탄이 보편화되니까 높은 열을 사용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철을 재련하게 되고요. 도자기 기술이 상당히 발달하고요. 또 여기 플러스 어, 비단 관련된 견직물도 발달하게 됩니다. 상공업자들은 행과 작을 만듭니다. 여러분, 당나라 때는 행만 존재했어요. 근데 송대 오면 작이 나오기 시작하고요. 상거래가 활발해지면서 동전 주조로 유통이 증가하게 되는데, 이제 동전에 대한 수요가 증가한 부분도 있고, 이 동전이 고려나 당시에 가마쿠라 막부에도 상당히 많이 전달이 돼요. 그래서 동아시아 전체에서 동전을 사용하다 보니까 동전의 양이 부족해지겠죠.
그래서 지폐에 대한 요구가 생기게 되고, 그래서 북송 때 교자, 남송 때 회자가 사용되는 상황이 발생합니다. 그리고 해상무역이 발달하면서 주요 항구에 시박사가 확대 설치됩니다. 자, 그럼 사회문화를 한번 보면요. 사대부 중심의 사회예요. 그러니까 실력 중심 사회로 넘어갔다는 거죠. 그래서 과거제가 강화되고요. 교육기관이 증가하는 등 사대부가 증가하고 지주층과 유학자의 소양을 늘리게 됩니다. 자, 학문과 사상으로는 성리학이 등장합니다. 성리학. 자, 성리학이란 건 네가 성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세상은 니와 기로 이루어지는데 세상이 돌아가는 법칙이 니고 그것에 따라 나서 나타난 현상이 기입니다. 그래서 이 니가 세상에 선하다. 그리고 자기들 한족이 니라는 거예요. 비록 지금 한족이 유목민족에 의해서 하북지방을 뺏겼으나 자기들 한족이 니다. 그렇기 때문에 세상은 니 중심으로 돌아가야 된다. 그래서 대의명분론이라는 건 뭐냐 하면 한족 중심의 사회, 대의명분이나 화이론 둘 다 그러니까 환, 그 한족 중심의 니가 중심이 되는 그런 것들을 중요시 여기는 걸 얘기합니다. 그 다음, 어, 그러니까 이제, 아, 그렇죠. 그리고 역사서 편찬은 사마광의 자치통감이 편년체로 이때 유명해요. 기전체로 유명했던 게 사기였잖아요. 그리고 연도 순서대로 그리는 게 대표적으로 사마광의 자치통감입니다. 어, 요때 사서삼경이라는 게 등장하는데요. 사서삼경이란 뭐냐? 대학, 논어, 맹자, 중용이 사서고, 삼경은 시경, 서경, 주역이에요. 훈고학 때는 오경이 중요한 책이었어요. 요게 사서삼경으로 바뀌는구나 라는 거 체크해 주면 되고요. 서민문화가 이때 굉장히 발달을 해서 경제발전에 힘입어서 시민의식이 성장하게 되고요. 카이펑은 대도시는 오락시설도 증가하고 공연, 곡예나 인형극, 작극, 통속문학 등이 유행을 하고 민담, 그 다음에 사라는 어떤 문학이 등장을 하게 되고요. 요때 구어체를 쓰게 됩니다. 과학기술로는 인쇄술도 발달하고 화학무기도 발달하고 나침반도 발달해서 이게 이슬람세계를 거쳐서 유럽에 전파하게 되고요. 이 당시 대표적인 그림들이 청명상화도하고 동명몽화록 같은 게 있습니다. 음, 자, 여기까지가 송대였고요. 송대의 주요 연대를 쌤이 여기다 정리를 해놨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하시고, 어, 이게 왜냐하면 송대 때 요도 있고 금도 있고 원도 있기 때문에 이들과의 관계가 어떻게 정리되는지를 연도를 통해서 좀 정리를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조금만 더 하겠습니다. 거란 가볼게요. 거란. 자, 거란은요, 야율아 보기가 부족을 통일하고 건국해서 요나라를 건국합니다. 건국한 지 십 년 만에요, 발해를 멸망시킵니다. 어, 이게 굉장한 역사적 미스테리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었을까? 하지만 어쨌든 십 년 만에 망하고요. 발해를 멸망시키고요.
삼십육 년에 연운 십육 주를 차지하게 되는데 그 이유는 뭐냐? 석경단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요 사람이 이제 오 대, 오 대가 다섯 개의 왕조가 바뀌는 거라 했잖아요. 그 중간쯤에 당에서 진으로 바뀔 때, 후당에서 후진으로 바뀔 때, 요때 석경단이라는 사람이 후진을 세우려고 했어요. 요때 요 후진을 세울 때 요 나라부터 도움을 받아요. 도움을 받을 때 약속한 땅이 연운 십육 주예요. 여기에요, 여기. 굉장히 비옥하고 중요한 땅이에요. 요 땅을 요 나라에 주게 됩니다. 요 나라에 주게 되고 이후에 송나라의 굉장히 중요한 과제는 저 연운 십육 주를 다시 확보하는 거예요. 그래서 송과 화친을 맺고 어 그래서 송이 저 연운 십육 주를 차지할 몇 번 전쟁하였으나 매번 지고요. 그래서 송과 화친을 맺고 전년의 맹약을 천사 년에 맺게 되고요. 그 대가로 물자를 제공받고 대신에 형제관계를 맺어요. 형이 송이고 동생이 요입니다. 형제관계를 맺긴다. 요 전년의 맹약도 기억해 두시면 좋아요. 그다음 통치체제는 굉장히 중요한데요. 어, 거란 시기부터 시작을 해서 이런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오호 십육국 때 유목민족이 세운 나라들, 뭐 북이라든지 이런 나라들은 하나 되어서, 그러니까 하나 정책 때문에 망했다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유목민족으로서 특징을 계속 지켜야겠다. 하지만 연우 십육 주와 같이 한족이 다스리는 지역도 통치를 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유목민족과 한족에 대해서는 통치체제를 좀 달리할 필요가 있겠다. 그러니까 이원적 지배가 필요하겠다라는 생각을 하게 돼요. 그래서 이원적 지배 요거 중요해요. 그래서 거란에서의 이원적 지배는 북면관제와 남면관제입니다. 북면관제는 부족제를 얘기하고요. 남면관제는 주현제를 얘기해요. 그러니까 요거는 유목민족 통치 방식이고 요거는 농경민족적 통치 방식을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아까 송과 금의 연합에서 멸망당했고요. 고유문자를 만들었다 되는데 요 고유문자가 표음문자예요. 요거, 요거 중요해요, 사실은. 이 표음문자들이 송, 그 요, 금, 원에서 만들어지고 요걸 토대로 해서 우리가 사실은 한글이 나오는 거예요. 훈민정음. 그렇기 때문에 어, 이들의 표음문자를 무시할 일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러분 유목민족이니까 질이 떨어지겠지, 문화가 약하겠지, 이게 아니에요, 사실은. 그리고 이들은 불교를 국교로 쓰면 돼요. 그래서 부처님의 말씀을 정리하는 대장경. 이 당시 동아시아는 이 대장경 작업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 끝판왕이 우리 고려의 뭡니까? 팔만 대장경이죠. 그리고 과거제도 실시했습니다. 자, 우리 서하로 한번 가볼까요? 서하. 자, 서하는 탕구트족이 건국했어요. 동쪽에 있었어요. 서하는 여기.
탕구트족이 건설했고 동서교역을 장악했고 얘들도 송에게 이겨서 세패를 받습니다. 그리고 군신관계를 맺습니다. 하지만 세패는 받아요. 음. 그 요들도 과, 고유문자가 있었고요. 과거제 실시했고요. 십삼 세기 몽골에게 멸망당합니다. 어. 요거 잘 틀리니까 체크해야 돼요. 십삼 세기 몽골에게 멸망당한다. 누구에게 멸망당한 거 아니에요? 금에게 멸망당한 거 아닙니다. 그 다음 여진족 봅시다. 여진족은 아굴타입니다. 아굴타. 아굴타가 부족을 통일하고 건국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서 뭐를 세우냐? 금나라를 세워요. 그래서 송과 연합하 요를 건국한 다음에 해상맹약이라고 했죠. 바다 위에서 했다. 어, 그리고 이제 이 당시에 이제 송나라 좀 불안, 불안정한 부분이 있어서 어, 방납의 난이라고 해서 저 그 이제 그 그런 여러 가지 이제 농민 반란 같은 것도 있어요. 그런 이제 뭐랄까 혼란한 시기를 배경으로 나온 소설이 수호지입니다. 그래서 요나라 치고 난 다음에 카이펑까지도 함락한다 했죠. 그리고 송나라 황제도 생포에 가는 정강의 변이 터지게 되고요. 이때 수도를 중경으로 옮깁니다. 중경으로 옮겨서 화북지방을 통치를 하고요. 이후에 이후에 이제 카이펑으로 옮기게 되는데 그 이유는 징기스칸에게 중경을 함락당해서 그래요. 그래서 카이펑으로 수도를 옮기게 되고 이때부터 쇠락하게 됩니다. 이후 몽골에게 멸망당합니다. 오고타이. 그러니까 몽골에게 서하, 남송, 여진 다 멸망당한 거예요. 남송과는 군신관계도 맺은 적이 있고요. 이후에 숙질관계로 변화됩니다. 그러니까 삼촌 조카 관계로 변화되고요. 이후에 서하하고 고려하고는 군신관계를 맺은 적도 있습니다. 어, 통치체제는 중요한 게 맹안목옥제예요. 맹안목옥제. 이거 중요해요. 여진족은 맹안목옥제를 맺는데 어, 남쪽 지역의 한인들은 주현제를 통치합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유목민족인 여진족은 맹안목옥제로 통치를 하고요. 남쪽 지역인 한인들은 주현제로 통치한다. 쌤이 저번에도 한번 얘기한 적이 있는데 유목민족의 통치는 사람의 인구로 나누는 거예요. 인구로. 그래서 삼호를 일목읍, 십목읍이 일맹안. 어. 그래서 이 맹안목옥제. 그래서 요런 이제 유목민족 통치하는 스타일이 북위의 삼장제, 그 다음에 금나라의, 아니, 저 요나라의 북명관제, 금나라의 맹안목옥제, 천호제, 팔기제 요렇게 발달한다. 자, 문화로는 고유문자 썼어요. 요들도 표음문자입니다. 그 다음에 불교가 발달했고요. 과거제를 실시했다. 예. 요렇게 해서 남송하고 그리고 송나라의 경제, 그 다음에 이제 음, 요금에 대해서 정리를 할 시간이 되었어요. 자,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